개지나 칭칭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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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토리야 놀자 이번에는 아카펠라 흉내내기 순서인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카펠라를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카펠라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카펠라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람의 목소리로 모든 음악이 이루어지는 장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악기 없이 사람의 목소리로만 화음을 내는 노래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아카펠라 중에서 경상도 민요 중에 가장 유명한 곡 중에 하나인 쾌지나 칭칭나네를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쾌지나 칭칭나네는 뜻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임진왜란 때 왜장 가등청정이 이제 유린을 경계하기 위해서 가등청정이 나오네라는 말이 이번에 쾌지나 칭칭나네로 바뀌어서 나왔다라는 주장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또 불교 행사 때 연등을 날릴 때 그 등에 달린 오색 종이가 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계지가 칭칭 날리다 해가지고 쾌지나 칭칭 나네가 됐다라는 말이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 또 월월이 청청처럼 달이 밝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쾌지나 칭칭 나네를 여러분들과 함께 재미있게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우리가 배워볼 곡을 잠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지나 칭칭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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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여기까지만.
아우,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할 곡은 여기까지만 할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다섯 성부가 모여 있어요. 근데 다섯 성부를 다 배우기에는 너무 어렵기도 하고 시간도 없기 때문에 오늘은 두 성부만 나눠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이제 여자와 남자 이렇게 나눠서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자 소프라노는 어떻게 부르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같이 따라해 주세요. 잘 들어주세요.
우 개지나 칭칭나네. 우 개지나 칭칭나네. 우 개지나 칭칭나네. 우 개지나 칭칭나네.
그렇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을 같이 따라해 주시면은 이 멜로디도 좀 쉽게 익을 수 있고요. 같이 따라하기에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이 하나, 둘, 셋, 넷.
우 개지나 칭칭나네. 우 개지나 칭칭나네. 우 개지나 칭칭나네. 우 개지나 칭칭나네.
그 다음에 남자분들은 테너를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테너 한번 들어보실까요? 하나, 둘, 셋, 넷.
우 쾌지나 칭칭 나네 우 쾌지나 칭칭 나네 우 쾌지나 칭칭 나네 우 쾌지나 칭칭 나네.
한 번만 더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까지 같이 하면서요.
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우 개지나 칭칭 나네 우 개지나 칭칭 나네 우 개지나 칭칭 나네 우 개지나 칭칭 나네.
좋습니다. 이렇게 소프라노, 테너까지 배웠는데 그래도 조금 아쉬우니까 퍼커션이 있어요. 그래서 꽹과리 소리를 한번 내보도록 할 텐데요. 이것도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치로 할게요. 본래 발음은 조금 다른데 오늘 간단하게 배워보는 시간이니까 치로 하시면 되는데, 시작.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소프라노, 테너, 그리고 퍼커션까지 배웠는데요. 이렇게 골라서 아무거나 나는 소프라노를 하고 싶다. 또 나는 테너를 하고 싶다. 나는 퍼커션을 하고 싶다. 골라서 자유롭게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우리 국악 아카펠라 토리스와 함께 이 쾌지나 칭칭나래를 불러보면서 아까 배웠던 그 부분들 같이 따라해 주시면서 불러주시면 더 재미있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따라가세 따라가세.
개지나 칭칭 나네.
우리 동물을 따라가세.
쾌지나 칭칭 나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개지나 칭칭 나네.
우주 강산에 비친 달아.
쾌지나 칭칭 나네. 저 달 속에 우리 집을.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따라가세 따라가세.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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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쾌지나 징징 나네.
개지나 칭 쾌지나 칭칭
쾌지나 징징 나네. 쾌지나 징징 나네.
다 같이 흥겹게 다 같이.
얼씨구 쾌지나 징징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징징 나네.
1 2 3 4.
쾌지나 징징 나네.
1 2 3 4.
쾌지나 징징 나네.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아카펠라 흉내내기 배워보는데요.
어렵지. 어려울 것 같네요. <laughs>
어떠셨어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국악 아카펠라에 더 많은 관심과 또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